레바논 베이루트 남쪽 교외 다히예. 헤즈볼라를 이끌던 하산 나스랄라가 지난 구월 이십칠일 이스라엘군의 표적 공습으로 숨진 곳입니다. 여기서 나스랄라의 장례식이 열렸습니다. 사망 육십사 일 만이고 휴전 돌입 사흘 만입니다. 이런 가운데에도 적국의 산발적 공습이 이어졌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은 시리아와 레바논 국경지대에 있는 헤즈볼라의 군사시설을 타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휴전 후에도 무기 밀수가 이루어졌다는 게 이유입니다. 양측은 서로 휴전협정을 위반했다고 비난하고 있어 언제 합의가 깨질지 모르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가자지구 쪽은 여전히 전쟁 상태입니다. 가자 남부 칸유니스에서 구호물품을 나눠주던 차량이 이스라엘군 미사일에 맞아 어린이 등 십여 명이 희생됐습니다.
بوزعوا مساعدات خضرة، ما شفنا الا الصاروخ بنزل. ويش امم كل الجثث على الارض والمصابين على الارض.
다른 차량 한 대도 공격을 받았는데 국제구호단체 월드 센트럴 키친 직원들을 포함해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جاي يجيب من هيك واكل هناك صاروخين مع بعض لانه في خزقين غاد، فاجى الجيب ضل هيك خاول هان وحد ما وصل هان، بعد ما وصل هان.
이스라엘군은 지난해 시월 칠일 이스라엘 공격에 가담한 하마스 인부를 제거했다는 입장입니다. 이 구호단체는 지난 사월에도 이스라엘 공습에 직원 일곱 명을 잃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이스라엘과 미국 이중국적 인질 에단 알렉산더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영상에서 인질 석방을 위해서 노력해달라고 이스라엘과 미국에 촉구했습니다.
Use their influence and the full power of the United States to negotiate for our freedom.
와이티엔 황보선입니다.
도심 곳곳에서 상점과 차량들이 불타고 하얀 헬멧을 쓴 구조대원들이 부상자를 찾고 있습니다. 팔 년 만에 공세에 나선 시리아 반군의 진격을 막기 위해 정부군이 공습으로 반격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시리아 반군은 제이 도시인 알레포 기습에 나서 대부분 지역을 장악했습니다.
أنا ابن مدينة حلب، عدت إلى مدينتي وأرضي ودياري ومنزلي بإذن الله تعالى، ولن نتخلى عن أي شبر من أراضي سوريا بإذن الله تعالى.
시리아 반군은 나흘 만에 북서부 이들리브주와 중부 하마 지역까지 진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측의 무력 충돌로 민간인 수십 명을 포함해 사백 명 넘게 숨졌다고 현지 인권단체가 전했습니다. 정부군은 대규모 병력을 투입해 반군을 막았다고 주장했지만 외신들은 알아사드 정권이 중대한 위기에 몰렸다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알아사드 정권을 지원해온 러시아와 이란이 우크라이나와 중동 전쟁으로 약화된 틈을 노렸다는 겁니다. 오십 년 넘게 세습 독재를 이어온 알아사드 정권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내전 위기마다 러시아와 이란의 지원으로 권력을 유지해왔습니다.
Мы выступаем за то, чтобы, чтобы власти Сирии скорее навели порядок в этом районе.
특히 이란의 대리 세력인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의 공세로 사실상 와해되면서 생긴 나비 효과란 분석도 나옵니다. 급히 시리아를 찾은 이란 외무장관은 확실한 지원을 약속하며 반군의 공격을 미국의 음모라고 주장했습니다. 미 백악관은 시리아 반군 조직을 테러 단체로 지정했다며 이번 공격과 무관하다고 거리를 뒀습니다. 와이티엔 정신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차에서 내리는 안토니우 코스타 신임 이유 정상회의 의장을 반갑게 맞이하며 포옹을 나눕니다. 코스타 의장을 비롯한 이유 새 지도부가 출범하자마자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찾은 겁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회동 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러시아와 어떤 협상도 하기에 앞서 자국을 보호할 수 있는 무기가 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전쟁을 끝내고 우크라이나가 생존하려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가입이 성사돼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 일월 퇴임하는 미국 바이든 정부가 나토 가입 문제와 관련해 유럽 내 회의론자들을 설득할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Україна ніколи на це не піде. Якщо це запрошення, то тільки повністю всіх територій.
코스타 상임의장은 이유가 우크라이나에 내년 한 해 동안 매달 십오억 유로, 약 이조 이천여억 원을 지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This money comes from the proceeds of Russians' frozen assets and can also be used for military purposes.
이에 맞서 러시아는 올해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의 국방 예산을 확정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내년 국방 지출을 십삼조 오천억 루블, 백구십여조 원까지 늘리는 예산안에 서명한 겁니다. 내년도 전체 예산 가운데 국방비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해 복지와 교육 부문을 합한 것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아는 이유 지도부 방문을 앞두고 우크라이나 곳곳을 겨냥한 야간 공습도 벌여 삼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런던에서 와이티엔 조수연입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국장의 임기는 십 년이라며 바이든 정부가 한 일에 주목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They're appointed for ten-year terms, not terms just for the duration of a given, given president. The current F B I director, Chris Wray, was actually appointed by Donald Trump. Joe Biden didn't fire him.
트럼프 당선인이 캐시 파텔을 에프비아이 국장에 지명해 현 국장의 경질을 예고하자 임기 보장은 에프비아이 중립성을 위한 초당적 전통임을 강조한 겁니다.
We would like to ensure that the F B I remains an independent institution insulated from politics.
변호사 출신의 캐시 파텔은 과거 트럼프 당선인을 기소한 인물의 정치적 보복을 주장해온 최측근 충성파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러시아가 트럼프의 당선을 도왔다는 의혹을 수사한 에프비아이를 비판했고 이천이십 년 바이든의 대선 승리를 사기라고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I am honored to be here in support of Donald J. Trump. He is being victimized, but we as a country are being victimized even more by the unconstitutional weaponization of justice.
테러와 부패, 사이버 범죄 등 광범위한 수사로 정치적인 중립성이 요구되는 에프비아이 수장을 맡기에는 부적절하다는 비판과 우려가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이천십구 년 대통령 재임 당시 탄핵 소추 변호를 맡았던 팸 본디를 법무장관에 지명한 데 이어 미국 최고 수사기관 에프비아이 수장에도 충성파를 기용하면서 상원 인준 과정에서 중립성 논란은 더 확산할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홍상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의 추수감사절 만찬 현장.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멜라니아 여사보다 더 가까운 트럼프 옆자리를 차지하며 최측근임을 재확인했습니다. 선거 유세 노래였던 와이엠씨에이가 나오자 트럼프가 머스크의 등을 두드리고 머스크는 두 팔을 치켜들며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도 담겼습니다. 당선의 일 등 공신인 머스크는 대선 이후 인스팅 캠프가 차려진 마러라고에 상주하다시피 하며 가족과 같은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We have a new star. A star is born, Elon.
특히 머스크의 영향력은 국내에서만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극우 성향 정치인인 나이젤 패라지 영국 개혁당 대표에게 일억 달러, 우리 돈 약 천사백억 원을 쾌척할 것이라는 설이 영국 정가에 돌고 있다고 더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영국의 키어 스타머 총리와 대립각을 세워온 머스크가 막강한 재력을 이용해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인을 총리로 미는 등 영국 정치판도 뒤흔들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패라지는 천구백구십이 년 보수당을 탈당한 후 브렉시트 운동을 주도한 인물로 미국 대선 과정에서 트럼프를 위해 찬조 연설을 하고 대선 결과도 함께 지켜보는 등 두터운 친분을 쌓은 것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How can you discuss N H S waiting lists without... As the results came through and everybody was whooping it up, there was Trump just sitting there eating an ice cream, completely laid back.
트럼프 당선인과의 이른바 브로맨스가 얼마나 이어질지는 예측이 엇갈리는 가운데 머스크의 좌충우돌 영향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지영입니다.
라이칭더 타이완 총통이 하와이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오월 취임 이후 첫 해외 순방에 나서면서 경유지로 미국 땅부터 밟은 겁니다. 하와이 주지사가 전통 꽃 목걸이를 걸어주며 직접 영접했고 전용기 앞엔 레드카펫이 깔렸습니다.
让世界看见台湾不仅仅是民主典范，也是促进全球和平稳定。
라이 총통은 하와이에 이어 마셜 제도와 투발루, 팔라우를 차례로 돌면서 중간에 미국령 괌도 들릅니다. 태평양 섬나라들과 관계를 다지는 동시에 트럼프 이 기 출범을 앞둔 미국 동향도 살피는 일정입니다. 미국은 때맞춰 타이완에 삼억 팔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무기 판매 허가를 발표하며 호응했습니다. 중국은 외교 경로를 통해 공식 항의하고 상황을 주시하면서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반발했습니다.
美方想要维护台海和平，关键要认清赖清德和民进党当局的台独本性，慎之又慎处理台湾问题。
라이 총통의 출국 직전인 지난달 이십팔일엔 전투기 서른세 대와 군함 여덟 척을 동원해 무력 시위도 벌였습니다. 타이완군이 중국 본토에 더 가까운 진먼섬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벌이고 라이 총통 출국 당시 에프 십육 브이 편대가 호위 비행에 나선 배경입니다.
三个出访马绍尔群岛、 图瓦卢 以及F 十六战斗机伴飞啊，呃，看起来呃蛮感动 的哈。他们分列式用他们 的仪式来表 达敬意啊，啊，看还蛮感动的。
라이 총통이 귀국하는 오는 육 일엔 중국군이 네 번째 타이완 포위 훈련에 나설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稍晚 专机紧 凑的行程，啊，我也相信，呃，我 们大家以 及华航机组人员为 开拓台 湾的国际空间，谢 谢你们啊，大家也一家。
순방 기간 라이 총통의 발언이나 미국과 접촉 수위 등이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베이징에서 와이티엔 강정규입니다.
미국 뉴욕주, 끝없이 내리는 눈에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도로엔 눈이 가득 쌓여 차선은커녕 어디까지가 차도인지 구분할 수도 없습니다.
눈밭으로 변한 고속도로 곳곳엔 차들이 멈춰서 있습니다. 미국 일리노이에서 펜실베이니아까지 이어지는 고속도로 아이 구십 곳곳이 폭설로 폐쇄된 상황입니다. 미국 북동부 지역 일대에 폭설 경보가 내려지고 뉴욕주에는 비상사태가, 펜실베이니아주에는 재난사태가 선포됐습니다.
Yesterday I shoveled for four hours, and now I've been out here for about an hour.
미국 국립기상청은 현지 시간 삼십 일 이리호 남부 연안과 온타리오호 동부 연안 지역에 대설 경보를 내렸습니다. 기상청은 이 지역에 이 일까지 최고 백이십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고 오하이오주 일부 지역엔 삼 일까지 적설량이 백오십 센티미터에 달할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이리호, 온타리오호 등 오대호 연안은 차가운 기류가 호수 위를 지나며 눈구름을 만드는 호수 효과로 겨울철 강추위를 동반한 폭설이 자주 내리는 지역입니다.
There will be blizzard-like conditions. This is not a blizzard. It won't qualify for a blizzard because of the winds. But when the winds do pick up, and they will pick up to over thirty miles an hour at times, uh, you will have whiteouts.
펜실베이니아주 경찰은 하루 동안 이백여 건의 교통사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미 교통당국은 이번 폭설로 일부 지역은 매우 위험하다며 차량 운행을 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폭설과 함께 국립기상청은 북극에서 불어온 찬 공기로 기온까지 급격히 떨어졌다며 노스다코타 지역에 한파경보를 내리고 추위는 동부로 확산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와이티엔 김잔디입니다.
어려운 경제에 서민들이 가장 먼저 허리띠를 졸라맨 건 입고 쓰는 것이었습니다. 의류와 신발 지출 비중은 올해 들어 등락을 거듭하다가 지난 삼 분기 사 퍼센트 밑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늦더위 여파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씀씀이를 줄이기 위한 소비자들의 고민이 영향을 미친 겁니다.
아울렛 많이 가요, 저희 요즘에. 예전에는 뭐 백화점에서 사거나 뭐 그랬었는데 인터넷으로 최저가를 보거나 아니면 아울렛을 이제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주거비와 외식 물가가 오르자 육류 등 먹거리 지출을 일제히 줄이고 자동차와 휴대전화도 더 오래 쓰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자 자영업자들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당장 도소매 종사 비중이 높은 우리 경제의 허리 사십 대 가구의 사업소득이 역대 최대폭인 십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는 한 이십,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준 것 같아요. 주말에는 그래도 막 외국인들, 관광객들 때문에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데 확실히 평일에는 푹 다운돼요, 이게.
이런 가운데 내년까지 육 년 연속으로 우리 경제가 가진 역량보다 성장하지 못할 것이란 국제기구의 전망도 나왔습니다. 구조적 침체에 돌입했다는 분석입니다.
돈을 투자해서 늘림으로써 어, 이러한 부분을 극복하는 효과가 점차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산성 그리고 혁신을 가속화시킴으로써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추격과 미국의 관세 정책 등 대외 불확실성마저 커지면서 한파 속 우리 경제 역시 몸을 한껏 움츠린 모양새입니다. 와이티엔 박견입니다.
서울 연남동에서 팔 년째 초콜릿 가게를 운영하는 최수연 씨는 최근 재료를 살 때마다 화들짝 놀랍니다. 수제 초콜릿에 들어가는 카카오 매스와 파우더 등 재료값이 눈에 띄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사만 원대가 육만 원대 된다거나 확실히 피부로 느껴질 만큼 티나게 오르고 있어요. 버텨보려고 하는 중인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저도 확신은 없어요. 네.
코코아 주 생산지인 서아프리카의 이상기후로 생산량이 줄면서 코코아 가격이 이 년 사이 크게 올랐습니다. 올해 사월 처음으로 톤당 만 달러를 돌파한 코코아 국제 가격은 지금도 구천 달러 안팎에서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년 전과 비교하면 네 배 가까이 오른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 대표 제과업체들도 초콜릿 원료 비중이 높은 제품 가격을 잇따라 인상했습니다. 해태제과가 이번 달부터 홈런볼과 자유시간 등 대표 제품 가격을 평균 팔 점 오구 퍼센트 올린 데 이어 오리온은 가격 동결 약속을 뒤집고 초코송이와 다이제 등 초코류 제품 가격을 평균 십 점 육 퍼센트 올렸습니다. 앞서 지난 유월에는 롯데웰푸드가 빼빼로와 가나 등 주력 제품 가격을 평균 십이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네, 초콜릿 제품이나 초콜릿 과자, 과자 같은 거 많이 먹습니다. 가격 올랐으니까 지금 초콜릿 제품 같은 거는 조금 사는 게 꺼려질 것 같아요.
과자나 라면 생산에 쓰이는 팜유 가격이 최대 생산국인 인도네시아의 이상기후로 평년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뛴 데다 물류비와 인건비 등이 줄줄이 올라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게 식품업계 설명입니다. 당분간 원재료 가격 회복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연말 성수기를 노린 식음료 업계가 도미노 가격 인상에 나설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와이티엔 황보혜경입니다.
미술관 안팎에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책에서만 봤던 국보급 작품 앞에서 관람객의 탄성이 이어집니다. 단연 인기를 끈 건 신윤복의 미인도입니다.
장신구나 이런 거 표현된 것도 굉장히 좀 세세하고 이제 얼굴 표정이나 이런 거는 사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잘 안 보였어요. 근데 입술이나 이런 게 좀 저희가 좀 오묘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대구 간송미술관 개관 특별전이 구십 일 만에 이십여만 명을 끌어모으는 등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미술관은 전시 종료 후 재정비 기간을 갖고 내년 초 상설전과 함께 관람객을 다시 맞을 예정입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발레리나의 동작이 우아하면서도 아름답습니다. 이어지는 남성 무용수의 힘찬 몸짓이 무대를 가득 채웁니다. 주인공들이 빠른 음악에 맞춰 최고의 기량을 뽐내자 관객들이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합니다. 전문가의 해설과 함께 발레 명작의 하이라이트를 선보이는 공연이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옷과 표정들이 아름답고 안무들이 예뻤어요.
그리고 발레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시민들은 미술 작품과 공연을 감상하며 즐거운 휴일 한때를 보냈습니다. 와이티엔 허성준입니다.
아이, 남들은 십 승, 이십 승 잘도 하는데 나는 어째 이렇게 한 번 이기기도 이렇게 힘드냐.
최약체 여자 배구팀이 단 일 승을 목표로 하는 한국 영화 최초로 배구를 다룬 영화입니다.
딱 한 번만 이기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이겨본 적 없는 배구 감독으로 분한 배우 송강호가 오랜만에 유쾌한 연기로 돌아왔습니다.
올리라고.
들어가 빨리. 연말이다 보니까 좀 어, 힘들게 한 해를 보내신 관객분들에게 좀 기분 좋게 극장문을 나설 수 있는 좀 환한 이제 박하사탕 같은 그런 느낌의 어떤.
일 승만 하면 이십억을 주겠다고 제안하는 재벌 이 세 구단주 역할의 박정민도 특유의 능청스러운 연기를 선보입니다.
그 괴짜 구단주가 들어오면서 좀 변수들이 생기면서 진행이 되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이 기존의 또 스포츠 영화들하고는 조금 달랐던 것 같고.
다른 걸 왜 대비를 해? 다른 걸 우리 선수들 다 무시하는 거야? 회의하지 마! 하지 마!
지난 이천일 년 서울 홍제동 화재 참사를 스크린으로 옮겨놓은 작품입니다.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내가 금방!
화재 현장의 긴박함 속에서 소방관들의 고군분투를 통해 안타까운 사연을 담담하게 풀어나갑니다.
우리 다 그렇지.
크게는 뭐 소방관분들의 어떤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개선되고 또 우리들 개개인의 어떤 시민의식도 좀, 좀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다.
좋겠다. 아무도 안 죽고 아무도 안 다치고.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아니, 이참에 우리가 우리 가족이 어떤 가족인지 싹 까놓고.
상대 기억을 조종하는 초능력을 가진 엄마가 피 한 방울 안 섞인 가족들과 합심해 펼쳐가는 독특한 이야기입니다. 엄마 배두나와 아빠 류승범의 신선한 조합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약간 슈퍼히어로가 등장하는 것이 아닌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사람들이 피식하는 웃음이 나올 수 있도록 약간 블랙 코미디 같은 느낌?
가족을 지키고자 이렇게 이들이 복수까지 저지르게 되는, 사회의 악을 응징하게 되는.
와이티엔 김승환입니다.
임영웅을 주제로 학자들이 모여 토론의 장을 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데뷔 이후 강력한 팬덤과 함께 뚜렷한 흐름을 만들어온 임영웅을 분석하는 자리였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민 가수의 명성을 얻은 하나의 사회 문화 현상이라며 감정을 절제하는 창법을 비롯해 트로트에 국한하지 않고 장르를 확장한 것을 인기의 기반으로 꼽았습니다. 지난 오월 열린 상암벌 콘서트와 뒷이야기를 다룬 영화의 기록적인 성과도 이런 분석을 뒷받침합니다. 기존 일 위였던 방탄소년단의 기록을 깨며 공연 실황 영화 최초로 누적 매출액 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스타디움에 입성한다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상상하기 힘든 그런 그렇죠. 자리인데요. 어, 꿈의 무대잖아요. 네. 어, 우선 그런 꿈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영웅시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그런 이야기를 영화를 통해 전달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딴 선행 역시 임영웅의 국민적 인기 비결로 꼽힙니다. 평소 축구에 남다른 애정을 드러낸 임영웅은 자선 축구대회 수익금 전액을 월드비전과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습니다. 음악성은 물론 팬덤에 대한 존중과 영향력으로 하나의 장르를 구축한 임영웅. 이번 연말과 연초 단독 콘서트를 열 예정인데 육 회차 공연 전석이 매진됐습니다. 와이티엔 이광연입니다.
특유의 금빛이 사라진 클림트의 후기 작품들. 혼돈의 십구 세기 말 그는 전통적인 화법을 벗어나 실험적인 인물화와 풍경화들을 그려냈습니다. 그렇게 클림트가 닦아둔 혁신적 예술의 풍토 위에서 표현주의의 시대를 개척한 에곤 실레까지. 천구백 년대 전후 오스트리아 비엔나를 무대로 새 예술을 선보인 거장들의 작품이 한데 모였습니다.
오스트리아 레오폴트 미술관의 대규모 소장품이 한국에서는 최초로 공개되는 것입니다. 비엔나 모더니즘의 정수를 한국에서도 고스란히 보여드리기 위해 함께 고심하며 백구십일 점의 작품을.
특히 불안한 자화상들로 유명한 에곤 실레 작품을 무려 마흔여섯 점이나 들여오면서 국내 마니아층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컴컴한 연극 무대에 내린 한 줄기 조명처럼 강렬한 빛과 어둠의 대비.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인하기 위해 옆구리 상처를 깊이 찔러보는 토마스 사도 묘사는 극도로 사실적입니다. 극적인 명암과 역동성을 표방하는 바로크 회화 시대의 문을 연 거장, 카라바조의 작품들도 국내 관람객을 맞고 있습니다.
까라바조라고 하면은 유럽에서는 굉장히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더불어서 삼 대 화가로 굉장히 칭송을 받고 있는 화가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생전에 남긴 백여 점 작품 가운데 무려 열 점을 한데 모았는데 원작과 추종자들이 복제한 그림을 비교해보는 것도 전시의 재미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연을 말하는 세계적인 설치미술가 올라퍼 엘리아슨의 신작이 예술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전남 신안에 들어섰습니다. 수국공원 정상에 설치된 봉긋한 도만에서 관람객들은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변하는 지구의 시간을 오롯이 느낄 수 있습니다. 와이티엔 송재인입니다.
Of desecration. Not just myself, but I got phone calls and people on Reddit all day today.
It's thirty-three foot tall and it comprises of three hundred sixty-four thousand pieces of Lego and Duplo parts. Always the same way that we would build a Lego set at home. We do it from our imaginations and we generally think up ideas. And
Up and dances, gets a free coffee.